이전에 오이소박이 할 때 소금만 넣고 절이셨나요? 하지만 이렇게 끓는 소금물을 부어주면 오이가 더욱 빨리 절여지고 아삭한 식감이 살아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정말 맛있는 오이소박이 완성입니다. 안녕하세요, 비롱입니다. 오늘은 오이 열 개 좀 사와봤는데요. 오늘은 이 오이를 이용해서 너무 맛있는 오이소박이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혹시 오이소박이 무르지 않고 아삭아삭한 오이소박이 만들고 싶으시다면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영상 후반부에는 제 양념 비법까지 공개합니다. 신선하고 좋은 오이는 영상 하단 더보기를 눌러보시면 제가 링크 남겨두었습니다. 우선 오이를 깨끗이 씻어주시는데요. 수세미나 소금으로 씻지 말고 그냥 장갑을 낀 채로 박박 문질러서 씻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쓴맛이 나는 오이 양쪽 끝 이 센티미터 정도만 잘라주세요. 그리고 또 우리 집 먹기 좋은 크기로 등분에 썰어주세요. 다음으로 오이 밑부분 이제 일 센티미터 정도만 남겨주시고 십자가 모양으로 내어주시면 되는데요. 우선 이렇게 칼을 살살 한번 넣어보세요. 그리고 돌려서 다시 한번 그대로 넣어서, 자, 이렇게 일 센티미터 정도 남겨두고 썰었을 때 오이 입을 벌려보면 이렇게 안쪽까지 김치소가 쏙쏙 들어갈 수 있는 깊이로 썰어주셔야 합니다. 혹시나 이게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집에 있는 성인 숟가락 하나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숟가락을 뒤집어 놓아 주시고요. 숟가락에 탕 닿는 순간까지만 이렇게 칼을 넣어 주시면 얼추 일 센티미터 정도 남고 잘 썰립니다. 이렇게 손질한 오이는 넓은 볼에 펼쳐놓고 준비해 주세요. 제가 이제 무르지 않고 아주 아삭한 오이소박이 만드는 방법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오이 열 개 기준이잖아요. 물 이 리터 잡아주시고요. 물이 끓기 시작하면 굵은 소금, 천일염 반 컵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대로 저어서 소금만 녹여주고 불 내려주시면 되세요. 소금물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저는 오이소박이 할 때 이 끓인 소금물을 만들어서요, 오이를 더 아삭하고 또 시간이 지나도 금방 무르지 않게 요렇게 준비해요. 이전에 오이소박이 할 때 소금만 넣고 절이셨나요? 하지만 이렇게 끓는 소금물을 부어주면 오이가 더욱 빨리 절여지고 아삭한 식감이 살아있어요. 오이가 익지 않으니 걱정할 필요가 하나 없고요. 올해 오이소박이는 이렇게 한번 준비해보세요. 자, 이대로 삼십 분간 절여주세요. 현재 오이를 절이는 중이고요. 절이는 동안 양념 비법까지 소개해드릴게요. 고춧가루 이백 밀리리터 컵에 꽉 차게 해서 고춧가루 한 컵 넣어주세요. 멸치액젓 삼분의 일 컵, 참치액 세 큰술, 매실액 세 큰술 넣고요. 설탕 한 큰술과 다진 마늘 두 큰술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대로 이렇게 양념장 만들면 푸석푸석하죠. 이때 제 비법, 바로 오이를 절이고 있던 오이 절임물 백 밀리리터 반컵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대로 개어서 양념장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방금 만든 양념장에 이제 양파와 부추를 잘자라게 썰어서 넣어줄 거거든요. 부추는 반단, 양파는 한 개 준비해서 썰어주세요. 네, 이렇게 하면 오이소박이 김치소라고요. 정말 간단하죠? 이렇게 절인 오이는 개수대에 가셔서 흐르는 물이나 또는 볼에 물을 받아서 저와 같이 오이가 머금고 있는 열기 한번 빼내어 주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한번 가볍게 씻어서 준비해 주세요. 다음으로 다시 채반에 받쳐서 물기를 제거해 주시는 거예요. 자, 이대로 오 분간 또 기다릴게요. 자, 우리 뜨거운 소금물 부었잖아요. 자, 이렇게 두시면은요, 오이 향이 굉장히 진합니다. 그래서 오이소박이 더욱 맛있게 먹을 수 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그럼 이렇게 맛있게 절인 오이에 김치소를 넣어줘 볼게요. 볼에 만들어 두었던 양념장 한 켠에 넣어주세요. 싹싹 긁어서 이렇게 담아주시고요. 그리고 또 반대쪽에는 절인 오이를 담아주세요. 오이 소박이는 한 번에 많이 만드는 것보다 이제 계속 물이 생기다 보니까 다섯 개에서 열 개 남짓으로 이제 만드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제는 오이 속 안에 만든 김치소를 살살 넣어서 겉에 한 번씩 발라주시고요. 자, 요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면 맛있는 오이소박이 똑딱 완성입니다. 자, 부추는 이렇게 좀 잘게 썰면 먹을 때 참 좋고요. 모양을 좀 더 예쁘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부추를 조금 더 길게 써는 것도 또 하나의 방법이세요. 너무 쉽죠? 이렇게 넣고 그냥 밖에 겉에 이렇게 한 번씩 뚝딱뚝딱 묻혀주시면 너무 쉬워요. 오이소박이. 오이 가격도 싸고 집에는 양념으로 이렇게 손쉽게 만들어 보세요. 자, 이렇게 해서 정말 맛있는 오이소박이 완성입니다. 이야, 하나 먹어볼까요? 음, 이 아삭한 소리 방금 들리셨나요? 뜨거운 물 넣는다고 오이가 무르지 않으니 걱정하지 마시고 더욱 아삭하니까 이렇게만 만들어 보세요. 자, 이제 김치통에 차곡차곡 담아서 냉장고에 넣어서 시원하고 아삭하고 맛있게 꺼내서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오이소박이 뚝딱 완성입니다. 오이소박이 오늘 맛있어 보인다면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릴게요.
뚝딱뚝딱 재료 손질하고 촥촥촥 소금이 까나고 냠냠냠 맛있게 먹는 너를 상상했어요. 각박한 세상 속에서.